안녕하세요. 카이화헤어 백경실장입니다. 오늘은 퍼머넌트 기본 이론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저희 매장에 새로운 친구가 한 명 있는데 이 교육을 지금 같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친구한테 오늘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 좀 편하게 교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가 이렇게 세 가지로 교육을 해줄 거야. 첫 번째는 펌이 뭔지 이 정의에 대해 설명을 하고 펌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 원리를 정확히 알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펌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거든. 이 세 가지를 정확히 알고 넘어가고, 마지막으로 키포인트까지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설명해 줄게. 첫 번째로 이제 펌이 뭐라고 생각해?
머리를 꼬불꼬불하게 만드는 걸 펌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치. 꼬불꼬불하게. 그리고 또 음, 맞아 맞아.
모양을 만드는 것?
자연 그대로의 모발이 있는데 이 머리를 물리적이고 화학적인 방법을 이용을 해가지고 뭐 꼬불꼬불하던지 아니면 사각형이던지 웨이브이던지 이런 형태를 만들어 주는 걸 펌이라고 해. 고객이 가지고 있는 모류의 방향이라든지 장점이랑 단점이 있다면 그걸 이렇게 보완해주고 이렇게 편하게 할 수 있게 만들어 주는 거고. 펌의 원리는 크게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는데 중요한 건 네 가지야. 이제 정상적인 모발에 일제 환원제를 도포해주게 되면 이 환원제의 역할이 이제 모발로 침투를 하겠지. 그래서 이렇게 결합이 있어. 이제 황과 황이라는 시스틴 결합이 있거든. 이 결합을 이 환원제가 이렇게 끊어주게 돼. 끊어주게 되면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빈 공간이 생기지. 이 상태에서 우리는 winding을 해주지. winding을 해준 뒤 열 처리를 해주고 조금 더 자연 방치를 보고 이제 이 웨이브가 잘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그리고 잘 자리가 잡았으면 산화제인 이제를 도포를 해주게 돼. 이제를 도포해주게 되면 웨이브가 있는데 끊어진 상태였던 게 다시 재결합이 되면서 펌이 완성이 돼. 이렇게 펌의 원리가 이루어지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환원이랑 이 산화가 있어. 이거는 꼭 알고 넘어가야지 나중에 너가 작업할 때 정말 도움이 많이 되거든. 환원이랑 산화는 이렇게 서로 상호작용을 항상 하고 있어. 펌을 하던지 아니면 염색을 하던지 모든 화학 시술에서 서로 이렇게 상호작용을 하는데, 이 환원제는 모발을 환원시키고, 좀 쉽게 설명하면 환원은 모발에 약을 도포하고 기다리잖아. 우리가 winding을 하고 그 기다리는 시간에 다시 산화가 되는 거지, 일제는. 그래서 이 환원 시간이 필요한 거지. 이게 산화가 되기를 기다려야 돼. 그리고 이 황과 황의 결합이 끊어지게 돼. 그리고 반대로 이 산화는 산화제를 이제 모발에 중화를 하게 되면 중화제가 이제 결합을 다시 시켜주잖아. 그리고 중화를 하고 또 타임을 보지. 그 시간이 뭐냐면 이 중화제가 다시 환원이 되기를 기다리는 시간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염색을 할 때도 염색약을 도포하고 기다리잖아. 방치 시간을 가지고. 그 시간이 환원과 산화를 동시에 보는 시간이야. 괜찮지?
네.
그 다음으로는 산화제의 종류가 있는데 이 종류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 과수, 브롬산. 이 두 가지는 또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첫 번째는 산화되는 힘과 시간의 차이, 그리고 두 번째는 모발에 잔류하는 알칼리의 양에 따른 차이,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과산화수소는 산성의 상태에서는 정말 안정적인 물질이지만 알칼리의 상태에서는 모발의 멜라닌을 이제 파괴할 만큼 강한 힘을 가지고 있어. 그런 경우가 있으면 빨리 약액을 헹궈줘야 돼. 그래서 강한 산화력을 가지고 방치 시간은 오에서 팔 분 정도. 그리고 반대로 브롬산 같은 경우는 산성에서 사용을 하는 것이 좋아. 그래야지 산화력이 가장 우수하고, 산화력이 근데 과수에 비해 비교적 약한 편이야. 그래서 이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를 평균적으로 봐주면 좋아. 이 두 산화제의 차이점을 정확히 너가 알고 사용을 해주는 게 좋아. 그 다음으로 일반 펌을 볼 텐데, 두 번째 파트로 일반 펌이란 뭔지 한번 알아볼게. 일반 펌은 아까 우리가 펌의 원리를 봤잖아. 진행 순서는 똑같아. 그래서 이 일반 펌은 환원제와 수분을 보존한 상태에서 컬이 형성되는 기본적인 방법이야. 이 펌의 장점이 있다면 짧은 시간 안에 건강하게 컬을 뽑아낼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단점이 있다면 비교적 유지기간이 좀 짧다는 게 단점이지. 이 일반 펌에는 사용되는 약제가 크게 세 가지가 있어. 보통 우리가 치오랑 시스테인은 많이 사용을 해봐서 어느 정도 알고 있지.
네.
이 치오는 친유성을 띠고 있거든. 만져보면 치오가 조금 더 끈적거려. 근데 아주 미세할 수도 있어. 모발 이제 큐티클이 유분이 있잖아. 친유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유분에 되게 강하기 때문에 침투성이 굉장히 높아. 그래서 입자가 굉장히 작아서 강하게 모발에 타격을 줄 수가 있어. 그리고 휘발성을 띠고 있어서 시술 후에 모발의 잔류도가 적다는 게 장점이고, 그리고 반대로 시스테인은 입자가 굉장히 커. 그래서 강도가 침투할 수 있는 능력이 작기 때문에 타격력이 좀 적어. 그래서 이제 손상된 모발이나 염모 같은 모발에 주로 사용을 하고, 한 가지 단점은 이제 휘발성이 부족해서 잔류도가 높다는 게 단점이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민이라는 제품이 있는데 이 중에서 제일 강하고 잔류도 역시 제일 높아. 그래 제일 강해서 좋을 수도 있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아. 왜냐면 이 아민으로 내가 예전에 시술을 했던 적이 있는데 아민으로 했던 모발을 다음번에 또 하려고 하니까 이게 모발이 펌이 안 먹는 거예요. 딱딱해지면서. 그래서 경화 현상이 일어나더라고. 그래서 왜 일어날까 알아봤더니 이 아민으로 했던 모발은 펌제에 이제 단백질을 충분히 채워줘야 되고 강하기 때문에 피에이치 밸런스를 맞춰줘야 되더라고. 그래서 아민으로 했을 때는 꼭 그 부분을 신경을 써주는 게 좋아. 두 번째로 직펌에 대해 볼 건데, 직펌 안 해봤다고 했지?
네, 안 해봤어요.
어. 펌은 우선 말 그대로 이게 직접적인 펌인데 진행 순서는 여기까지 똑같아. 여기 전부 다 일반 펌이랑 동일해. 근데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다면 약액을 도포하고 연화 과정을 하잖아. 이 약액과 모발에 함유하고 있는 수분이 있는 상태에서 열을 이용한 노트를 사용해서 컬을 만들어 주는 거야.
이게 일반 펌과의 차이점이 뭐냐면 열을 이용하지만 이제 단시간에 빠르게 컬을 표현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손상도가 아무래도 많겠지. 그래서 사용하는 온도는 오십에서 백 도 정도를 모발의 손상도에 맞게 맞춰서 체크를 잘해서 해줘야 되고, 건조 시에는 수분을 보존해주는 것이 좋아. 그래서 컬크림을 좀 듬뿍 바르고 뜨거운 바람으로 급작스럽게 확 말리기보다는 좀 차가운 바람으로 이렇게 수분을 보존하면서 드라이 해주는 게 스타일링에 더 유리하지. 이제 세 번째 열펌으로는 여기 사진 이렇게 보이지? 이렇게 봤던 것보다는 훨씬 자연스러움이 느껴지지. 이 열펌은 드라이한 듯하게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펌이거든. 이천 년도 초반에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됐어. 이게 들어오고 미용계가 완전 뒤집혔거든. 내가 아쉬운 점은 이때 내가 미용을 했으면 더 재밌었겠다 생각을 해. 그 딱 시점에서. 근데 지금은 너무 대중화돼 있고 많이 사랑받고 관심받는 그런 펌 중에 하나인데, 열펌은 진행 순서 또한 동일해. 동일하지만 이제 두 가지 다른 점은 약액이 달라. 일반 펌에 사용하는 약액이랑 다르고 열펌 전용 약액을 사용하고, 그리고 약액을 도포하고 중간에 세척을 하는 과정을 가져. 이 세척을 할 때 샴푸 하잖아. 이 세척을 할 때는 반드시 산성 샴푸를 써주는 게 좋아. 약산성 샴푸. 그게 왜냐면 약액으로 높아져 있던 걸 산성 샴푸로 다시 어느 정도 맞춰줘야 되거든. 그리고 깨끗이 세척하는 게 좋아. 잔류하지 않게. 열펌은 이제 winding을 하거든. 근데 이 winding에서 열 처리를 해준단 말이야. 열 처리를 해줄 때 이제 모발에 미세하게 남은 약들이 열에 의해서 손상이 과잉될 수가 있어. 그래서 반드시 세척을 꼼꼼히 해주고 winding을 해주는 게 좋아. 그래서 동일하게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면 되고, 다음으로 이제 열펌에서 중요한 점이 크게 세 가지가 있거든. 이제 첫 번째는 내가 계속 얘기했던 건데 연화. 연화만 잘 돼도 결과는 이미 보여. 그러니까 연화가 펌의 전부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그래서 연화는 앞에서 봤듯이 모발의 유형에 맞게, 손상도에 맞게 적합한 펌제로 일정한 방치 시간을 좀 지켜주는 게 가장 중요해. 그리고 도포법이나 뭐 도포 진행 순서나 이런 거는 다음번에 조금 응용 과정에서 세세하게 좀 들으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수분이랑 온도가 있는데 합친 걸 열량이라고 해. 수분을 함유하고 있는 상태에서 일정량의 온도를 이용해서 열 처리를 해주지. 그 힘을 열량이라고 나는 표현을 하는데, 이 열량은 정해진 틀은 없는데 그래서 이게 가장 어려운 것 같아. 어렵지만 열량을 체크할 수 있는 개인적인 방법이 있어. 이제 모발에 윤기가 나는 지점을 찾는 거거든. 매직을 당기기 전에 모발이 이렇게 살짝 했을 때 모발이 탄력 있고 또는 윤기가 날 때가 있어. 우리가 아침에 이제 스타일링 할 때 드라이 할 때도 똑같아. 오히려 이제 곱슬머리는 수분이 있을 때 살짝 있을 때 드라이를 한 번에 딱 하는 게 이쁘잖아. 그게 뭐냐면 윤기가 나는 지점이거든. 너가 열량을 정확히 맞췄기 때문에 그래. 그거는.
그래서 이 열펌에서도 정확한 열량을 맞춰서 한 번에 정확하게 뽑아주는 게 이 연화 다음으로 가장 중요해. 마지막 키포인트인데 이거는 모발의 피에이치를 이해하는 게 모발뿐만 아니라 펌제를 이해하는 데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 우선 피에이치는 일부터 십사까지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거든. 그래서 이 십사를 기준으로 칠을 중성이라고 하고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 많이 들어봤지?
네.
이거는 다 들어봤을 거야. 화장품에도 기본적으로 있는 표시니까. 이 표시를 우리는 등전점이라고 표시해. 왜냐면 이때가 가장 안정적인 상태거든. 그래서 건강한 모발들 보면 이런 상태야. 그리고 그 이하로 갈수록 산성, 딱딱해진다. 우리가 아까 열펌할 때 산성 샴푸나 약, 약산성 샴푸를 쓰는 이유가 알칼리로 올라가져 있는 모발을 사 점 오 이렇게 낮은 샴푸를 사용해주면 아까 높아져 있던 게 예를 들면 구에서 십이었던 게 어느 정도 내려준단 말이야, 샴푸를 하는 과정에서. 그렇기 때문에 산성이 어느 정도인지도 알고 있으면 좋고, 그 다음 오 점 오에서 이제 그 이상 뭐 약알칼리, 강알칼리까지 펌이나 염색을 진행하는 지점은 여기야. 좀 더 많을 경우에 여기지. 그래서 이 지점에서 시스틴의 결합이 분해가 되고 화학작용이 이루어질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거지. 그래서 모발은 이렇게 올라갈수록 흐물흐물하게 이렇게 늘어지고 힘이 없어지고 이렇게 팽윤하게 되지. 그래서 이 피에이치를 정확히 이해하고 내가 만약에 시술을 들어갈 때도 이 고객이 손상도가 있다, 아, 이 고객의 모발은 손상도가 어느 정도니까 어느 정도의 피에이치의 약제를 써야 되는지 이게 보일 거야, 계속 하다 보면. 그래서 정확한 약제를 선택할 수 있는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고, 그리고 이 등전점을 맞춰주는 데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 마지막으로 피에이치와 펌제의 상관관계거든. 이게 이 가운데 그림은 모발의 단면도를 뜻해. 그래서 여기 구멍이 송송송 나 있잖아. 이게 이 부분은 손상의 정도를 뜻하거든. 여기는 극손상모, 여기는 일반적인 평균적인 손상모. 자, 극손상 모발에 이렇게 피에이치 구에 아까 봤잖아, 피에이치 구는 높잖아 되게. 피에이치 구의 높은 펌제로 도포를 하게 되면 결과치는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심하게 꼬불거리거나 탈 수가 있겠지. 손상이 심하지 않은 모발에 어느 정도 적합한 펌제를 사용했을 때는 이렇게 자연스러운 웨이브가 형성이 되잖아. 이 두 가지를 보면 피에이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지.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으로 뭐 결과가 이러하든 뭐 결과가 이러하든 <laughs> 아까 피에이치 등전점이라고 가장 안정적인 상태라고 말했잖아. 그래서 우리는 이 결과치에 상관없이 어떠한 고객이 오더라도 안정된 상태로 돌려보내려는 노력을 끊임없이 해줘야 돼. 이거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 오늘 기본적인 이론을 정말 기본적인 것만 했는데 도움이 많이 됐어.
아, 많이 됐습니다.
음. 음. 이걸 많이 떠올리면서 일을 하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거야. 이걸 항상 떠올리면서 근무를 하다 보면 정말 깊이 있는 디자이너로서의 테크닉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나는 생각해. 그래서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어. 이제 끝으로 내가 정말 해주고 싶은 말이 하나 있는데 <laughs> 그게 내가 이걸 이거는 적어왔어. 갑자기 생각이 난 건데, 불안정하고 무례한 시술이 아닌 건강하고 안전한 디자인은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이는 고객에게 신뢰를 드리고 고객에 대한 미용인들의 약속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저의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